네, 안녕하세요. 중딩의 자동차이야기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니로 풀체인지의 티저 공개 사진 내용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니로 풀체인지 지금까지 제가 테스트카 실물 많이 보여드렸고 내용 정리나 예상도도 많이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티저 사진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봐온 것과 얼마나 유사하고 그리고 뭐가 다른지, 뭐가 특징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전면부입니다. 전면부는 일단 강조된 부분이 두 군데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일단 이 기아 로고가 강조가 되었고요, 사진에서. 그리고 두 번째는 이 타이거 페이스라고 할 수 있는 이 부분이 두 번째, 그리고 이 심장 박동처럼 보이는 세 번째, 이 세 가지 부분을 좀 강조를 했는데요. 강조한 부분을 한번 먼저 살펴보면 기아 엠블럼은 일단 바뀌었으니까, 그리고 이 회사 차다 하니까 강조를 해놓은 것 같고, 타이거 페이스는 피터 슈라이어가 들어온 이후로 이제 계속 기아가 강조해오는 타이거 그릴, tiger nose 그릴부터 이어지는 이제 디지털 타이거 페이스가 돼가는 그런 과정인데, 그래서 이 부분이 중요한 디자인 패밀리 룩이니까 강조를 한 것 같고요. 그리고 심장박동, 이 부분은 이제 하바니로 컨셉트에서 살펴볼 수 있죠. 이 부분에서 살펴볼 수 있는데, 이 부분이 심장박동이라고 지칭할 수 있고, 그리고 이게 왜 이어지지 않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사실 말하자면 이것도 이어졌다기보단 이쪽에 램프가 있긴 하지만 이걸 잇기에는 좀 이 차급 생각하면 조금 그럴 수도 있어서 이 부분에 크롬을 덧댔다고 하고요. 양산차에서는 일단 그런 부분, 이제 하바니로를 따라갔다, 이렇게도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전면부에서 또 다른 부분은 아래쪽에 cladding도 약간 연하게 좀 더 잘 보이게 되어 있고요. 그릴은 아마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쪽 심장박동의 대각선과 이쪽 대각선이 이렇게 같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릴이 돼서 이게 이렇게 되면 뭐가 되냐? tiger nose 그릴처럼 타이거 페이스가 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릴이 이렇게 올라와 있지 않을까라는 것을 조심스럽게 예측해 볼 수 있고요. 후면부 보면 후면부는 유출돼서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번 살펴보면 일단 제가 처음에 그려드린 예상도에서는 이게 아래쪽으로 내려서 쭉 내려갈 거라고 예상은 했습니다만, 최근 예상도에서는 제가 여기까지 그려드리고 이 C pillar 부분도 제가 많은 컬러를 보여드렸죠. 지금까지 확인된 컬러는 레드, 오렌지, 실버, 화이트, 블랙, 블루 색상까지 확인이 됐고요. 아마 이 6색이거나 이 색에서 몇 가지 색이 더 추가될 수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 컬러가 거의 이 니로 컬러의 전부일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컬러 정도가 C pillar에 들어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안 나왔는데 번호판이 들어가는 부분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위에 번호판이 들어가게 되고요. 이쪽에 트렁크를 열 수 있는 버튼이 자리 잡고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방향지시 등도 이런 식으로 들어오게 되고요. 그리고 고급형은 이쪽에 이렇게 들어오지만 깡통형은 이렇게 반으로 나눠져서 후진등과 이제 방향지시등을 겸하게 되고, 이제 고급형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 다르게 그래픽이 달라지게 이제 만들어 놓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안에 한 가지 더 그래픽을 넣어놔서 이제 방향지시등 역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니로를 보면 전에 니로는 좀 가성비 같은 느낌이 강했다면 이번 니로는 훨씬 더 고급스러워지고 한층 더 세지고 강인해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내인데요. 실내는 좀 살펴볼 게 많습니다. 실내를 살펴보면 한번 여기서 보면서 볼 수 있는 것들 최대한 보겠습니다. 일단 커브드 디스플레이, 제가 처음에 말씀을 드렸는데 이 급에는 안 들어갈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결국에 들어가게 됐고요. 약간 그래픽도 달라지지 않을까 예상은 해볼 수 있는데 현대기아가 내비게이션 그래픽이나 이쪽에 크게 신경 쓰고 있지 않은 것 같이 느껴져서 과연 UI에서도 차별화를 둘 것인가 라는 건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긴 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송풍구는 이 끝쪽 그리고 저 끝쪽에 자리 잡고 있고 이 아래쪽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에는 아마 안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지금 빨간색으로 줄친 부분에는 우드 트림이 들어가는 것으로도 확인이 됐는데 과연 이게 우드 트림이 고정적으로 들어갈 거냐 아니면 플라스틱이 들어갈 거냐 이런 부분은 한번 살펴봐야겠습니다. 이쪽에 우드 트림 들어가는 차량도 제가 확인을 하긴 했기 때문에 과연 이쪽에 어떻게 될지는 살펴봐야겠고요. 그리고 이쪽에 ambient light도 자리 잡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ambient light는 지금 확인을 했을 때 이 조수석 앞쪽 부분, 그리고 해봤자 시동 버튼 부분이나 기어 부분 쪽으로 이제 ambient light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핸들은 EV6의 핸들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 번 강조를 해드렸던 이 부분, 이 창문 조절 버튼이 있는 부분이 이렇게 올라가서 쭉 두르고 있는 부분, 이쪽이 대각선으로 내려와 있죠. 그리고 손잡이가 나이키 swoosh 모양으로 되어 있는 부분, 이런 부분도 제가 강조를 많이 해드렸고요. 이렇게 고급스러워지는 게 좋을 수는 있지만 가격 인상이 이유가 될 수도 있어서 이거는 좋다고 할 수도 있지만 안 좋다고 할 수도 있는 부분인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다른 각도에서 본 걸 보면 일단 메모리 시트 저 부분에 약간 보이고요. 그리고 이 핸들도 보이고, 그리고 이쪽에 수납함과 이 창문 컨트롤하는 부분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다이얼 기어 보이고요. 통합 컨트롤러도 보입니다. 그리고 ambient light 부분 그래픽까지 잘 보이는데 좀 선이 여러 개 겹쳐 있는 모양이죠. 그리고 이 아랫부분에 우드 트림이 들어갈 수도 있다는 예상이고요. 그리고 이 옆쪽에 이제 송풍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런 걸 봤을 때 기아가 요즘 인테리어도 패밀리 룩으로 가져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핸들, 커브드 디스플레이, 그리고 통합 컨트롤러 등이 좀 패밀리 룩처럼 보여지는 부분이고요. 제가 좀 더 밝게 한 사진을 보면요. 이 심장박동 모양 보이고 그릴은 거의 보이지는 않지만 대충 이 정도 되어 보이게 나왔고요. 그리고 안개등도 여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 네모나게 두 개가 들어갔는데 예상도에 그런 부분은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래 cladding이 있는데 이 가운데 부분에 음각으로 이제 니로라고 써있는 차를 보긴 봤는데 이게 트림에 따라서 다른 건지 아니면 powertrain에 따라서 다른 건지 그런 부분은 확인이 필요해 보입니다. 들어간 차가 있고 안 들어간 차량도 많더라고요. 그리고 휠은 제가 많이 보여드렸던 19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19인치가 최대일 것으로 보이고 아래에 16인치, 17인치, 17인치, 16인치 아니면 18인치, 16인치 이 정도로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나머지 부분은 너무 어둡게 처리가 돼서 잘 보이진 않습니다. 하지만 11월 25일, 그러니까 모터쇼 시작날에 완전 공개가 될 예정이고요. 모터쇼에서는 완전 이제 니로 차량을 완전히 공개할 예정입니다. 후면을 보면 후면에 레드 컬러로 C필러가 들어간 모습을 볼 수 있고, 램프도 보이고 뒷부분에선 거의 보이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되어야 할 부분은 와이퍼가 이쪽에 들어간다는 건데요. 와이퍼가 히든 타입이 아닌 바깥으로 나와 있는 타입을 사용하고 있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후면에서도 확인할 부분이 없고요. 실내도 거의 똑같아서 딱히 말씀드릴 부분은 없지만, 말씀드릴 건 여기에 글러브 박스가 있는 건 당연한데 버튼이 이쪽에 있고, 이런 부분, 세세한 부분이 있고, 시동 버튼은 저쪽에 있을 것 같고요. 아마 지문인식이나 이런 첨단 시스템까지는 들어가진 않을 것으로 보이고, 아무래도 차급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까지는 들어가지 않을 것 같고요. 니로라 아마 그래도 차 가격을 생각을 많이 해서 옵션을 넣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리고 뒷좌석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뒷좌석은 일단 풀 플랫이 되냐 안 되냐, reclining이 얼마나 되냐 이런 얘기가 많은데, 제가 공개를 안 한 실내 사진이 좀 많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 사진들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네, 여기가 바로 이제 니로 풀 체인지 공식 카페라고 하는 곳인데요. 한번 니로 풀 체인지 사진 보겠습니다. 일단 니로 풀 체인지 전면부인데, 전면부를 보시면 방금 전에 티저에서 봤던 이 심장 박동 모양 볼 수 있고요. 이 타이거 페이스 모양 이런 것도 약간 드러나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것과 이어지는 형태로 크롬 라인도 볼 수 있고, 여기에 그릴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것도 볼 수 있고요. 그릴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두 개로 갈라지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양이 나올 것 같네요. 그리고 안개등은 여기에 자리 잡고 있고요. 그렇게 되어 있는 게 일단 대충 이제 니로의 전면부 레이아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열 실내입니다. 1열 실내는 저기에 송풍구가 약간 보이고요. 송풍구는 일단 저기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수납함이 있는데 수납함이 이렇게 들어가서 수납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이런 식으로 깊게 들어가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저걸 넣었다가 다시 가지고 나오는데 잘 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은 들긴 합니다. 어떻게 깊게 들어가 있냐가 약간 관건이긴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만카돈 들어가는 거 해외 수출 모델에만 들어가는 거 아니냐라는 의견도 있긴 했지만 하만카돈이 아마 들어가게 될 것 같긴 합니다. 요즘 현대기아가 스피커에도 또 신경을 써주고 있기 때문에 하만카돈이 들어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뒤에는 C타입 충전구가 들어가게 됩니다. C타입이 양쪽에 자리 잡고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뒷좌석 전체를 보면 일단 뒷좌석 reclining을 약간 보자면 reclining은 꽤 됩니다. 제가 지금 이 정도인데 문 각도가 이 정도고 등받이 각도가 이 정도면 꽤 되는 것 같고, 이거보다 더 세울 수도 이거보다 더 눕힐 수 있을까는 의문이지만 여기가 최대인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이거보다 더 되면 이거는 좀 사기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되면 굉장히 놀라울 것 같지만 이가 최대인 것 같고, 이것과 이거보다 좀 더 세운 각도 이 정도로 될 것 같습니다. 몇 단계로 될지는 아직 모르겠네요. 그리고 풀 플랫이 되냐라는 게 의문인데 거의 풀 플랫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게 테스트카에는 틴팅이 좀 진하게 되어 있다 보니까 제대로 보진 못했는데 거의 풀 플랫으로 되어 있는 걸 본 적이 있고, 풀 플랫은 아니더라도 약간의 각도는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 거의 풀 플랫이 되는 걸 확인을 했고요. 니로도 이제 차박을 할 수 있을 정도의 크기가 될 거냐는 좀 관심을 가지고 보면 알 수 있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220V 아울렛도 자리 잡고 있고, 이 오렌지색도 많이 보여드렸죠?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런 사진을 보여드렸는데요. 니로는 확실히 가성비 차량이긴 한데 이번에 꽤 고급스럽게 꽤 잘, 꽤 예쁘게 변한 것 같습니다. 실내도 굉장히 예쁘고 좀 더 고급스럽고 넓고 하게 바뀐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실제 크기가 막 심하게 커지진 않겠지만 좀 더 커 보이게 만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기아에서 나온 보도자료를 보고 마무리 지으려고 하는데요. 기아에서 나온 보도자료를 보면 전용 친환경 SUV 모델로 나온 니로 차량이고요. 새로운 디자인 철학 Opposite United를 적용했다고 하는데 공개돼야지 어느 부분에서 Opposite United가 적용이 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하바니로를 계승해서 미래지향적인 외관을 구현했다고 하고, 실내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의 이색적인 레이아웃은 진짜 이색적인 레이아웃이죠. 실내는 이렇게 올라가는 도어 trim과 이런 ambient light는 생각지도 못한 레이아웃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11월에 개최되는 2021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세계 최초 공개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때 25일날 공개 예정이니까 25일 press day에서 아마 많은 유튜버분들이나 기사들이 많이 나오게 될 것 같고요. 그때 한번 보고 이제 서울 모빌리티 쇼에 제가 만약 가게 된다면 그때 실물 한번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번 내용을 좀만 살펴보면 친환경 소재를 다양하게 적용을 했고 새로운 컬러를 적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차량 내부에 수평과 대각선 형태의 조합을 통해서 대시보드와 도어 trim의 이색적인 레이아웃을 돋보인다 라고 써있고요. Opposite United 중에 하나인 즐거운 경험, Joy of Reason을 적용했다고 합니다. 좀 말이 어렵긴 한데 좀 뭔가 이색적인 경험, 즐거운 경험을 쌓을 수 있게 디자인을 했다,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이제 5년 만에 새로 출시되는 모델인데요. 5년 만에 출시되는 모델인 만큼 얼마나 잘 만들어졌는지, 얼마나 디자인이 예쁜지는 한번 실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